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봉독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릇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에 규빗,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넓이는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 이제 출애굽기 말씀 가운데 성막에 필요한 기구와 또 그 구조를 만드는 그 순종의 모습들 가운데 오늘은 두 가지 내용이 제작되어지는 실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만든 내용이 번제단을 어떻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내용이고, 또 두 번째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아, 구 절부터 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은 어, 성막 울타리를 어떻게 만들었는가, 기둥을 어떻게 몇 개를 세우고, 그리고 그 천으로 어떻게 그 뜰을 벽으로 만드는 것, 벽이 되는 것처럼 만들었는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구조와 번제단과 또 놋두멍을 만든 것, 그리고 이제 성막 울타리를 만든 것을 통하여서 어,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붙잡고 또 오늘 헌신하고 결단하는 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번제단과 어, 또 물두멍을 만들 때 굉장히 많은 양의 놋이 어, 소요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라는 말씀이 저에게 어, 오늘 전체 본문에 계속 반복되어지고 좀 집중하기 어려운 설계도와 같은 사용설명서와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좀 약관 같잖아요. 이게 본문이 너무나 이렇게 좀 실생활에 우리가 마음에 와닿는 내용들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동떨어져 있, 있기 때문에. 그러나 사실은 오늘 이 본문 가운데 팔 절은 이 재료를 어디서 구했을까를 일부러 이렇게 삽입했습니다. 그 많은 놋을 어디서 가져왔는가? 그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라는 게 제가 참 어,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의 기구를 그렇게 아름답게 또 특별하게 그 놋이라는 그 재료가 그, 그 여인들의 거울을 녹여서 만들었다는 것이 어, 한 가지 희생한 게 보이거든요. 어, 거울은 주로 언제 사용하냐면 여인들이 내가 아름답게 내 외모를 한번 그래도 점검하고, 그리고 화장도 하고 장신구도 달고 단정하게 하고 그렇게 내 모습을 겉모양을 단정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던 것인데, 이 여인들이 그 모든 거울을 어, 포기한 겁니다.
네, 이게 남자들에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자에게 있어서는 어, 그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재료를 위해서 내가 어, 내 모습을 비춰, 비춰야 할 아름다운 그 화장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하는 내 모습을 비춰주는 그 어, 거울을 포기했다는 그 어, 헌신이 어, 아름답구나. 그 정말 아름다움을 어, 선택했구나. 이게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이 어, 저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아름다운 거 다 좋아합니다. 그냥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들, 또 자연, 그리고 어, 정말 아름다운 행위나 아름다운 선행이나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우리는 아, 정말 참 아름다운 이야기다. 감동이 오는 것이죠. 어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그 아름다움을 어, 누리고 그리고 아름다움을 보고 행복해하고 그 아름다워지는 인생이 되기로 결단하는 일이 없다면 어, 우리의 삶이 정말 재미없고 기쁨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셨거든요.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하루하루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졌는데 그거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스스로 만드신 하나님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 있었던 것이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감상하신 것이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왜요? 아름다운 겁니다. 하나님 눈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아름다움을 추구하느냐가 중요한데, 사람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이 있고 내 눈에 아름다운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가고 그렇게 결단하는 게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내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 또 세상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사람들은 성형도 하고 화장도 하고 변신도 하고 파마도 하고 옷도 더 멋진 패션으로 갈아입으려고 하고 많은 노력을 하지요. 그것이 아름다움으로 보이니까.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 우리 성도들에게 너희 외모가 아니라 너희의 마음을 아름답게 장식하라고. 우리의 마음에 선한 것이 없는데 겉으로 아무리 멋져 보이면 뭐합니까? 그 사람 만나서 지내보면 아름답지가 않아요.
너무 흉해요. 너무 추해요. 근데 속이 그러면. 근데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좀 아름답지 않아도 이렇게 지내보면 그 사람의 마음 씀씀이가, 그 안에 있는 그 선함이 너무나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감동이 돼요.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가 그 사람 때문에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아름다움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 눈에 보이기에 아름다움을 포기하고 오실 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 보면 그 미리 예언한 겁니다. 이사야가 메시아로 오실 하나님, 인간의 몸으로 오실 그 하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냐 하면 우리 눈에는 흠모해 보일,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모습으로 오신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정말 흠모할 만한 것이 없, 잘생긴 분이 아니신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어우 멋지다, 정말 이렇게 흠모, 어우, 아름다워 보이시다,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왜 그러셨냐 하면 우리가 죄로 인하여 그 타락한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자리로 오셔서 십자가로 가셔서 우리의 진짜 모습으로 보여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오신 겁니다. 우리 눈에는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그 예수님은 사실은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이 되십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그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연한 순 같고, 그게 더 아름다운 표현이 아니라 볼, 어, 별 볼 일 없는 존재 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하나님이 오시는데 존경받고 멋지고 어, 좀 영광스럽고 그러한 모습으로 오신 게 아니라 초라하고 비참하고 별 볼 일 없고 흠모할 만한 것이 없고 그러한 모습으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은 가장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어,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모습, 우리 눈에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그 모습으로 오신 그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가 사실 우리의 실제는 우리가 그렇게 흠모할 만한 존재가 아닌 거죠. 아가서에 보면 그 사랑하는 두 남녀의 모습 가운데 그 여인, 그 아가서에 나오는 그 여인은 뭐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냐면 아가서 일 장 오 절에 게달의 장막과 같은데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답도다. 너는 검으나 아름답도다. 이게 어, 묘사이긴 한데 게달의 장막이 그 여인이 아마 좀 피부가 가, 가무잡잡했나 봐요.
그러나 여인의 아름다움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백옥과 같이 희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냥 너무나 아름다움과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 그 장막에서도 우리가 그 재료를 이야기했지만 게달의 장막이 겉으로 보이는 그 성막의 재료는 투박해요. 아름답지 않은 거예요. 견고하기 위해서. 안으로 갈수록 아름다운 것이 있는 거죠. 화려하고 수놓은 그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은 아름다운 장막이 그 안에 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게달의 장막인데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떠한 것을 아름다움으로 보시는가? 우리 내면에 안으로 들어갈수록 아름다움이 있는 그 모습을 어, 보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아름다운 사람이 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아름다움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인정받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인이, 이 여인들이 시중, 어, 회막의 문에서 시종, 수종드는 여인들이 거울을 통하여 자기를 봤을 텐데, 아, 우리는 이제 이 여인들의 헌신, 이 여인들의 헌신이 아름다운 거죠. 그런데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치장할 수 있는 길은 내 눈에 보이는 내 외모를 비추는 거울을 포기하고 내 내면을 비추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게 아마 먼저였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들, 정직하고 충성되고 거룩하고 사랑이 넘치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화려하게 멋진 장신구로 우리를 장식하는 것이 우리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날마다 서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내면을 더 아름다운 마음으로 가꾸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져 가는 길입니다. 그 거울을 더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거울입니다. 성령의 거울입니다. 하나님과 비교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 자신의 모습을 비추는 것이 그때 당시 아마 가장 반사율이 높고 거울로 사용할 만했던 그 청동으로 거울을 만들어서 썼을 텐데, 여인들이, 우리가 그 여인들과 동일하게 이제 내 외모를 비추는 거울을 포기하고 내 내면을 비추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아름다운 자로 어, 세워져 가고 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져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는교회 성도님들이 그 내면이 아름다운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제가 요즘은 그 감사가 너무나 넘쳐요. 아, 우리, 우리는교회 성도님들이 너무나 아름다우시다.
그 사랑하는 모습이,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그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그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한 번 더 내 모습을 바꾸려고 하고 순종하려고 하고 충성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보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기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분명히 그것을 아름답다고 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그 아름다움에 대한 주제가 첫 번째, 어, 사실은 진짜 아름다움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은 어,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이 성소와 오늘 이 뜰을 만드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그 뜰을 보면 사실은 구별하는 거거든요. 이 범위 안에는 어, 거룩한 성막의 장소인 것이죠. 그래서 더 성소로 지성소로 나아가는, 그 더 거룩한 장소로 나아가는, 그 성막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그 구별되어진 장소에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우리를 더 아름답게 하고 우리를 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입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 안에가 그 영적인 의미로는 공간적으로 이 성막과 같은 영역인 것이에요. 물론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피조 세계가 다 포함이 되죠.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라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범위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모든 온 우주를 담고도 남을 만한, 그런데 우리가 반역하고 거역할 때 그 그리스도 안에 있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 성령의 통치하심 안에 있을 때, 그 거룩한 구별되어진 자리 장소에 그 영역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성도가 되는 것이고, 그 구별되어진 자의 모습으로 이제 세상에 나아가서도 동일한 구별되어진 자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예배예요. 우리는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내 삶의 구별되어짐이 이 예배의 장소, 이 성소에서만 이 어떤 범위 안에 구별되어진 곳에서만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범위가 더 확대되어져서 구별되어진 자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나의 삶이 되어지고, 그렇게 구별되어져서 이 타락하고 반역하여 음란하고 표적을 구하는 이 시대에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 그렇게 구별되어진 것, 하나님이 거룩하니 나도 거룩하기를 결단하고 세상과 같이 세상에 벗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벗하여 주님을 닮아가기로 결단하는 그 구별되어진 삶의 모습, 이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름다움을 두 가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이 번제단과 놋두러, 놋, 그 놋으로 그 물두멍을 만든 그 여인들의 헌신을 통해서 그 여인들이 거울을 포기하고 내어드려서 그 성전 기구를 만든 그 행위, 그 헌신, 그 희생, 옥합을 깨트린 것과 같은 그들이 택했던 그 선택, 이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름다운 성전을 만드는 재료로 삼은 것. 또 하나는 어, 이 성막의 뜰을 만드는 하나님의 그 구별하심이 진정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의 근거예요. 오늘 이 두 가지 어, 본문을 통하여서 여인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구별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우리는 겉으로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어, 추구하지요. 아름답고 싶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 하나님께서 그 창조의 장면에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흠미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날마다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 거출 외모를 꾸미는 그 아름다움을 대신하는 내 내면을 아름답게 꾸미는 일에 선택하고 결정하고 오늘 그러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이 우리를 정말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성소된 자로, 성전된 자로, 우리를 구별한 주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그 주님 안에 거하여 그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세상과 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기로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게 아름다운 겁니다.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백성의 모습인 거죠. 성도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존재로 이 땅에 존재하는 자들이에요. 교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성도로 서 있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여서 부르셨어요. 지금 오늘 이 모세의 오경 가운데 출애굽기의 그 성막의 모든 내용들, 그 만들어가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기 위하여 애굽의 종된 자들을 불러내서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이 과정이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 참 보시기에 좋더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성도로 교회로 함께 빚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 여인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구별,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한 결단으로 오늘 하루를 더 아름답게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아름다운 모습, 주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 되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또 세상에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자로 진정한 아름다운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그 여인들의 헌신과 하나님의 그 구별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이제 오늘부터 어, 방역 수칙이 코로나 사 단계로 이제 적용이 되어서 어쩌면 거의 통행금지와 같은 수준의 어, 격리와 또 구별, 구별하는 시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이 시간을 좀 특별하게 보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잘 연단시키고 준비시키고 우리의 신앙을 준비시켰기 때문에 이 시간에 도리어 더 주님과 온전히 친밀함으로 나홀로 그 골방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사람을 만나서 얻는 기쁨보다는 하나님을 만나서 더 기뻐하는 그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코로나 사 단계의 그 모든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 또 고쳐주시면서 우리가 더 주님께로 나아가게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새생명 축제 이제 위해서 그 태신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또 오늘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며 결단하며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그 영혼들을 위하여 올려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주의 이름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